돌아왔는데요. 어, 오늘은 저희가 스시만들기 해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은
어느 슈퍼에서나 파는 새콤장입니다.
새콤장. 안 파는 데도 있잖아.
네, 안 파는 데도 있긴
이 새콤장은요, 이제 쉽게 오백 원으로 쉽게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새콤장과 그리고 젤리 세 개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후레츠 텔라 젤리라고
저는 맛별로 그, <laughs>
<laughs> 블루베리 맛이랑 망고 맛이랑 딸기 맛이.
스트로베리. 그리고
그게 그거지. <laughs>
종이컵 하나만 확인하시면 돼요. 네, 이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새콤장을 잘라줄게요.
아, 가위도. 가위는 언제나 필요하죠. <laughs> 뭐.
여기, 여기만 나오게. 여기 밑에 안 나오게. 응? 음, 가위질이 참 이상하게. 죠? 이렇게 됐고요. 포도맛 두 개를 준비하셔도 되고, 딸기맛 두 개를 준비하셔도 되고, 사과맛 두 개를 준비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무 맛이나 상관없어요.
어씨, 죄송해요. 안 잘려.
뭐든지 힘으로 해야 파이. 좀 이상.
이렇게 됐습니다. 네. 뭔가 쫀득이 느낌이 나네요. <laughs> 네, 저희가 오늘 이 겉에 거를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하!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그게 밥젤리를 역할을 해주는 건데요.
이 하얀색.
이거를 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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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터칼.
어제 커터칼로 이렇게 쫙 그어주세요.
네, 커터칼 가지고 올게요. 널 죽여. 뻥입니다.
내 커터칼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그냥 이걸로 할게요.
배를 갈라주래.
아, 뭐래. 응? 내 커터칼 잘 못, 아, 이거 잘 못하는데, 이건. 진짜. 그냥 손으로 더 하는 게 더 나을 듯? 봐봐. <laughs>
되는데?
참.
참, 잘 되네요.
이렇게.
네, 닭라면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거 칼로는 잘 안 돼서 이 가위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잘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저희가 여기다 지금 이렇게 해서 놓고 있어요. 네, 여기 안에는 이렇게 다 띈 거예요. 이렇게 다 띄어 있죠.
근데 제가 칼로 잘 되는 게 아니라 이 가위 끝으로 했는데 더 잘 되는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파이가 저보고 바보라 그랬죠.
아니, 아니 저, 저가요. 이걸로 하는데, 이걸로 계속 하는데 이게 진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걸로 했는데 진짜 완전 쫙 되더라고요. 네. 이거 다 하고 이 젤리를 이제 잘라주세요. 가위로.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세 개가 됐는데요. 이걸 또 이등분으로 해서 잘라줄 거예요. 네, 정말 엉망진창이네요. 이건 지금 이렇게 한 거고요.
아, 죄송해요. 계속 이거 제가 다 안 해서.
이것만 이거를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해놨는데 칼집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칼집까지 되어 있는.
엄마!
네. 근데 지금 현재 이 정도 찾고 샀습니다. 생각보다 별로 많진 않네요. 네.
지금 이 정도로 뒀었는데 됐는데요. <laughs>
아, 계속 그럼?
아, 왜 그래?
네.
저희가 피땀 흘리면서
피다운 아니고 <laughs> 정말 힘들겠습니다, 진짜. 네, 이걸 이제 스푼 너무 큰데? 잠시만요. 이제 딱딱가 이렇게 됐어요.
그럼 제가 씻고 오겠습니다.
<laughs>
직접 따라와 보시죠. 굿!
저기요, 니마, 이거 아무, 하나도 안 했는데.
펀치!
니마 이거 하나도 안 했는데?
<laughs> 이거 안 했어.
이거 멈춰놔. 네, 이제 이것도 아까 해놓은 거를 준비해주세요. <coughs> 네, 이거를 이제 이렇게 뭉쳐야 되거든요.
진짜 저희가 고생하면서 약 가리지 마.
야? 두 살 차이 나는 언니한테 야?
<laughs> 언니 미안. 이건 숟가락으로 해주는 것보다 숟가락으로 조금 저은 다음에 손... 이거 어떡할 거야.
괜찮아. 우리 방금 씻었거든요.
맞아요. 제 손도 방금 씻었으니. 다 봅시다.
아니, 다 보면 안 되지. 너무 많아.
그럼 나머지는 제가 할까요?
아니요.
아, <laughs>
이렇게 해주세요. 뚜시 뚜시. 제 손으로 하면 너무 이렇게 막 묻으니까. 손가락. 이렇게 계속 해줍니다.
네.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라 이거 일단 놔두고 해요. 지금 왜냐면, 아, <laughs> 왜냐면 이게 지금 뭐야 되지? 아까 틀어놓고 있었나요? 이거 틀어놓고서 말하고 있었어요? 아니, 저희가 이거 멈춰놓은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저어주세요. 음. 되셨다 싶으면 이제, 어, 이렇게 손으로도,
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
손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땅땅, 네, 손으로 해야지 더, 더 빠르게 이게 잘 되거든요. 계속 해주셔야 돼요. 계속 해주고 있어야 돼요.
네, 다 됐다 싶으시면
아직도 안 됐어. <laughs> 아, 다행이다. 아, 그리고 악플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요. 네. 하나, 둘, 어? 셋, 넷? 장, 장난해? 여섯 개니까 좀 더 나, <laughs>
장난해? <laughs> 진짜. 다섯 개야? 하나 어떡해.
일, 이, 이,
아, 저희가 이거 하나, 하나로 했는데도 네 개가 나왔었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진짜 이거 어떡해.
이거 막, 막 이상한 좀 써요. 일, 이, 삼, 사. 좀 나눠주셔야 돼요.
여덟 개로. 네 개씩 먹으시려면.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왜냐면 이게 여섯 개거든요.
뭐? 아, 그래.
먼저 이걸 이렇게 해서, 아,
아, 그럼 세 개씩 먹으면 되겠네.
우리들이?
응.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셨어요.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 그냥 아무거나. 네.
카메라맨이 참 다 한다? 둘 다? 참, 카메라맨이, 너 카메라맨 찍는다며 아까.
아, 그치.
이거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우리 저번에 만들어 이게 참치까지 만들지.
근데 이거 참치 같지 않? 참치 같.
무슨 파란색 참치가. <laughs>
이거 되게 회 같죠? 예쁘죠?
이렇게 해주세요. 저번에 그 마이, 그 왕꿈틀이가 진짜, 진짜 같이 됐는데.
맞아, 참치. 이거를요, 조금.
아, 잠시만요. 비닐봉지를 갖고 달라 했는데. 이렇게 지금 계속 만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한번 먹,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음!
굿!
맛있나요?
맛있어요. 어! <laughs> 이 위에 이 젤리 맛이 되게 강하게 나요. 그러니까 말 설명을 하자면 처음에 이 위에 맛이 먼저 나다가 좀 많이 먹다 온 후에 이 맛이 또 나다가 그 다음 다시 합해서 나요.
되게 맛있어요.
신기방기. 야, 뭐야.
네요. 왜?
네가 망고맛 두 개 다 먹으면 어떡해.
아!
아니, 무슨 소리야. 모임? 아니, 이게 내 종이컵. 우와! 나 찍겠다.
안 찍었어. 네. 자, 이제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네, 그러면 이제 나중에 네루네루네 만들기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되게 맛있어요. 추천합니다.
<laughs>